안녕하세요. 정보의 신입니다. 요즘 무인 창업 아이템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며 부업으로 무인 매장 창업을 하기도 하고 자유롭게 본인 생활을 하며 오토 운영으로 좀 편하게 수익을 창출하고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창업이 쉬운 만큼 돈도 쉽게 벌릴까요? 오늘은 무인 창업, 그 중에서도 무인 스터디 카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터디 카페는 독서실과 조용한 카페를 합쳐놓은 개념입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경 프리미엄 독서실을 표방하며 등장한 작심을 시작으로 이후 수많은 브랜드가 생겨났죠. 당시에는 스터디 카페를 고품격 인테리어 등의 컨셉으로 포장하며 인기를 끌었는데 이제 와서 이용자 관점으로 보면 다 고만고만한 인테리어들입니다. 사실 스터디 카페는 피씨방처럼 특별한 창업 노하우 없이 일단 시설만 갖추면 시작할 수 있고, 애시당초 스터디 카페라는 아이템 자체가 독서실의 무인관리 버전에 불과하기에 특별한 경쟁력을 갖춘 브랜드라는 게 나올 것이 없는 사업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매우 낮아 우후죽순 업체들이 생겨났습니다. 현재 가맹사업정보 공개 시스템에 가면 정보공개서가 등록된 스터디카페 브랜드는 총 오십사 개가 나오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정보공개서를 아직 등록하지 않은 브랜드들도 있어서 이천이십이 년 자료를 가지고 매장수가 가장 많은 스터디카페 스무 개 브랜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매장이 가장 많은 르하임스터디카페가 이백이십오 개, 십 위인 시작 스터디카페가 백 개, 이십 위인 포텐 스터디 카페는 사십 개로 나오는데요. 하지만 실제로는 독서실과 스터디 카페를 같이 운영하는 작심의 매장수가 가장 많은데 이 부분의 데이터는 잠시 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암튼 이제 스터디 카페는 학원이나 대학가, 신도시 상권 등에 즐비하는 상황이죠. 보통 동네 학원가가 밀집해 있는 상가 단지에 가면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의 스터디 카페는 쉽게 볼 수 있으니 말입니다. 그럼 스터디 카페 업계의 대표 브랜드이자 현재 유행하는 스터디 카페를 만든 브랜드라고 볼 수 있는 작심의 정보공개서를 바탕으로 보다 상세한 내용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천십육 년 작심이라는 상표로 시작된 프리미엄 독서실 매장은 이천이십일 년 이백사십오 개에서 이천이십이 년 백육십육 개, 이천이십삼 년에는 백사 개로 빠르게 줄어드는 중인데요. 이천이십삼 년 백사 개 매장 중에 직영점이 이십일 개로 나오니까 가맹점은 이제 팔십삼 개에 불과한 겁니다. 작심의 독서실은 이천이십이 년에만 계약 종료 및 해지 매장이 칠십삼 개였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계약 종료 및 해지 매장은 오십팔 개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작심 스터디 카페로 별도 상표를 출원해 진행 중인 스터디 카페 사업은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전국 이백구 개 매장이 운영 중입니다. 결국 독서실과 스터디 카페를 합쳐 삼백 개 정도의 매장을 운영 중인 작심이 매장수 기준으로 여전히 업계 일 위네요. 그럼 스터디 카페와 독서실의 차이점은 뭘까요? 보시듯이 스터디 카페는 공간 임대업이나 휴게 음식점으로 분류되어 학원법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소 면적과 수용 인원 등이 정해져 있지 않고 시간제 방식의 운영도 가능한데요. 사실 스터디 카페 이전에 프리미엄 독서실들은 일 인실을 운영하며 고가의 비용을 받기도 했지만 표에서 보시듯이 독서실은 일 인 이상의 관리 감독자가 항시 상주해야 하기에 무인 운영이 트렌드가 된 상황에서 여러 운영상의 장점을 가진 스터디 카페가 소비자들에게 인기를 끌며 작심과 유사한 수많은 브랜드가 생겨나게 됐습니다. 그럼 이런 무인 스터디 카페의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보통 칠십 평 이상의 대형 매장이기에 기본 인테리어와 집기 등 초기 창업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드는 편인데요. 업계 일 위 작심의 창업 비용을 기준으로 보면 가맹비, 교육비에 천백만 원, 인테리어는 평당 이백삼십칠만 원으로 칠십 평 기준 인테리어 비용이 일억 육천육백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 외에 간판, 초도 물품, 프로그램 등에 천백만 원이 들어간다고 안내되어 있고, 이 외에도 기기 및 설비에 추가 비용이 들어가는 상황이라 칠십 평 기준으로 최소 이억 원 이상에서 삼억 정도의 비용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임대보증금 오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는 별도로 계산해야 되고요. 그럼 이렇게 막대한 창업 비용이 들어가는 스터디 카페의 예상 매출은 어떨까요? 이 부분 역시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 상위 이십 개 브랜드로 우선 파악해 보겠습니다. 매장 매출 평균 일 위로 나온 작심 스터디 카페의 월 매출이 천백만 원 수준으로 나오고요. 십일 위인 토즈 스터디 카페가 월 칠백만 원 수준, 그리고 이십 위인 플랜트 스터디 카페는 월 매출이 사백이십사만 원에 불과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살펴보면 일 년 만에 매출 일 위였던 작심의 매출도 급격히 하락한 것으로 나오는데요. 작심 독서실 매장의 연평균 매출은 구천육백만 원, 월 평균 매출로 환산하면 팔백만 원 수준으로 떨어졌고요. 작심 스터디 카페의 연평균 매출은 구천만 원, 월 평균 매출은 칠백오십만 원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매장 수 기준 업계 선두권인 르하임과 초심 스터디 카페의 이천이십삼 년 매출도 상황이 안 좋은 건 마찬가지입니다. 정보공개서를 통해 살펴본 르하임스터디카페의 매장당 연평균 매출은 팔천칠십오만 원, 월 매출 기준으로는 약 육백칠십이만 원이고요. 초심 스터디 카페의 매장당 연평균 매출은 팔천이백만 원, 월 매출은 약 육백팔십삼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결국 스터디 카페들의 매출을 보면 브랜드에 상관없이 대동소이한 매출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정말 이 정도밖에 매출이 안 나온다고 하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스터디 카페의 매출은 왜 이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걸까요? 서울 시내 스터디 카페의 한 달 정기권 평균 가격은 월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시간권은 평균 두 시간 이용에 삼천 원으로 한 시간에 천오백 원이 기본적인 시장가인데요. 하지만 최근 경쟁이 치열해지며 시간권 가격 할인폭이 매우 커지는 상황입니다. 서울 시내 한 대학가의 사례를 보면 대부분 매장들이 오십 시간 시간권을 사만 원에 판매하며 경쟁을 벌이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되면 한 시간에 팔백 원꼴로 기존 가격보다 거의 절반이나 할인을 해 모객 중인 건데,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애시당초 고만고만한 인테리어에 좌석 크기나 운영 시스템이 대동소이하기에 이용객 입장에서는 싼 데를 찾아가는 매장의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어찌 보면 운영에 큰 기술이 필요하지 않고 진입장벽이 낮은 창업 아이템을 선택했을 때 이미 정해진 결과일 수도 있겠는데요. 보통 칠십 평 규모의 스터디카페 매장에는 좌석이 육십 개 정도 들어갑니다. 한 달에 십오만 원 정도를 받는 정기권으로 육십 석이 모두 팔린다면 기대할 수 있는 월 최대 매출은 구백만 원 수준으로 끝이지요. 결국 정기권이 안정적인 매출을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정기권으로만 매장을 운영하면 매출 상단이 막혀버리기에 정기권 매출로 일부 좌석 베이스를 깔고 시간권이 많이 팔려야 된다고 보이는데, 한 시간 천오백 원 이용료 시간권 기준으로 육십 석을 모두 판매하면 시간당 매출이 최대 구만 원까지 나올 수 있지만 보통 학교나 학원이 끝나고 나서야 이용객이 많아진다고 봤을 때 오후 여섯 시부터 자정 정도까지 여섯 시간 정도라도 만석으로 차면 시간당 구만 원, 이를 여섯 시간 매출로 계산하면 일매출 오십사만 원인데, 현실은 대부분의 스터디 카페의 좌석 점유율은 전체 좌석의 평균 삼분의 일도 잘 차지 않고 가격 할인 경쟁까지 해야 하는 상황에서 일매출 이십만 원, 월매출 육백만 원이라도 나오면 다행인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럼 스터디 카페의 좌석 점유율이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는 뭘까요? 스터디 카페는 집 근처에서 도보거리로 이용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이기에 도시 아파트 밀집 지역을 기준으로 매장 반경 오백 미터 내 이용 가능한 세대 수를 일만 세대로 가정해 계산해 보겠습니다. 거주 인구 삼, 사만 명 중 스터디 카페 이용 주 고객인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대학생 수를 삼, 사천 명 정도로 예상하고요. 동네에 경쟁업체가 열 개 정도 있어서 인원이 분산된다고 보면 매장당 평균 가망 고객은 삼백 명 정도로 추산되는데, 이들 중에 스터디 카페를 매일같이 이용하는 소수 인원도 있겠지만 보통은 시험 기간 중 특별한 시즌에만 이용이 증가하는 구조로 본다면 애시당초 높은 좌석 점유율과 매출을 기대할 수 없는 사업 아이템이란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스터디 카페 홈페이지들에 가보면 요식업 프랜차이즈처럼 월 매출과 수익을 강조하는 홍보 문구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럼 평균 월 매출 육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의 각종 비용을 제외한 순이익은 얼마 정도가 나올지 계산해 볼까요? 보통 스터디 카페는 삼 층 이상의 위치에 임대료가 비교적 저렴한 편이더라도 칠십 평 이상의 대형 평수로 창업이 되기에 임대료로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가 나갑니다. 그리고 넓은 매장을 관리하기에 전기, 수도 등 관리비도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고요. 여기에 카드 수수료, 각종 기기 렌탈료, 통신비, 커피, 다과 등 먹거리, 세금 등까지 계산하면 추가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럼 합계 고정비가 최소 월 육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월 매출 팔백만 원 정도의 업계 일 위 작심도 그냥 손익분기점이란 이야기가 되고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자료로 봐도 업계 매출 십일 위인 토즈 스터디 카페가 손익분기점 수준으로 이익이 전혀 없는 상황이고, 나머지 그 밑에 브랜드는 모두 적자 브랜드 매장들이란 말입니다. 특히 어라운드나 플랜트 스터디 카페처럼 월 매출이 사오백만 원 수준밖에 안 나오면 매달 이삼백만 원씩 적자가 나는 건데요. 이미 경쟁이 과열돼 레드오션이 되어버린 상황이 반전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국세통계 포털에 따르면 스터디 카페 등을 포함한 교습소, 공부방 점포 사업자는 이천십구 년 삼만 삼천팔백여 명에서 올해 유월 오만 칠천육백여 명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이 중에서 운영되는 스터디 카페는 일만 오천 개에서 이만 개 사이로 보입니다. 이렇게 매장 수가 많이 늘어나 경쟁이 심화되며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천이십삼 년 거의 모든 브랜드의 매출이 감소했고 올해는 가격에 대한 출혈 경쟁이 더욱 심해지며 매출은 더욱 감소하고 있는데요. 이미 창업 비용으로 삼억 원 이상이나 썼는데 월 이백에서 삼백만 원씩을 까먹는 스터디 카페들은 그냥 운영을 멈추고 폐업을 진행하는 게 그나마 손해를 줄이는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는 마치 이천 년대 초반 피씨방 업계의 경쟁적인 출점과 그 결말을 보는 것 같습니다. 당시 국내의 스타크래프트 이후 e스포츠 열풍에 따라 피씨방은 한때 전국에 이만 삼천여 개까지 늘어났었는데요. 이에 따라 가격 경쟁도 심화되어 한 시간에 오백 원, 삼백 원인 곳들이 생기더니 이천십사 년 부산 해운대구에 한 시간 백 원짜리 피씨방이 등장해 화제가 되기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 같은 가격 경쟁 끝에 버티지 못하고 폐점하는 점포들이 급증해 현재 전국 피씨방 수는 칠천칠백여 개로 줄어든 상황이죠. 실제 최근 폐업이 진행 중인 스터디 카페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년 사이 점포 수가 백 개 이상 줄어든 업계 일 위 작심 다음으로 매장 수가 많았던 르하임도 이천이십이 년 이백이십구 개 매장에서 이천이십삼 년 백구십팔 개로 십 퍼센트 이상 점포 수가 감소했는데요. 폐업이 빠르게 늘며 보시듯이 매장에서 사용하던 가구 등 집기가 매물로 나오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가구는 살 때는 비싸지만 팔 때는 헐값 처분해야 하는 품목이죠. 안 그러면 돈 주고 버려야 하는 짐덩어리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운영 본사의 재무 상황도 안 좋아 보이는데요. 작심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부터 빠르게 실적이 악화되어 당기 순손실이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만 오십팔억 이상이 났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당기 순손실 규모가 좀 더 커져서 오십구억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총 부채도 오백구십팔억에 달해 총 자본이 마이너스 삼백구십칠억 원의 자본 잠식 상태인 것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스터디 카페는 보통 이렇게 키오스크로 운영되는 무인 점포라는 부분을 장점으로 내세우며 몇 년간 빠르게 창업자를 모집했습니다. 무인이라고는 하지만 소음 등을 일으키는 이용객 민원 때문에 관리적 요소가 매우 중요했는데요. 결국 기대했던 만큼의 무인 업무가 이루어지지 않아 별도의 매니저를 고용해 인건비를 들이는 상황도 발생했고, 주말까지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매장의 특성에 따라 오히려 한시도 신경을 끄지 못하고 스트레스를 받는 점주들도 생겼습니다. 결국 생각만큼 편하게 운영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 이익이라도 기대한 만큼 나오면 다행인데 이익은커녕 매달 손해보는 구조에 본인의 노동력까지 들어가며 인건비도 안 나오는 상황이 되어버렸으니 이쯤 되면 제가 얼마 전 설명드린 무한 리필을 뛰어넘는 최악의 창업이라 생각됩니다. 세상에 편하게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정된 고객층을 가지고 상권 내에서 손님을 나눠먹는 형태의 창업은 신중히 접근하셔야 하며 뭔가 유행한다고 불나방처럼 뛰어들지 말고 해당 아이템의 진입 장벽과 경쟁 강도를 생각해야만 한다는 것도 꼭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앞으로 스터디 카페 외에 무인 창업 아이템에 대해서도 순차적으로 분석해드릴 예정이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